예, 15레벨. 이거 안 급하니까. 가스. 한 반반만 땡기자. 전투 투하. 아무튼, 한번 맛 좀 봐야겠어. 아니다. 저분 15렙까지는 봐드리고 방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그거 하잖아. 정없어 보이잖아. 딱 진짜 저기까지만 마무리하고. 인게임 킨지는 1시간밖에 안 됐네. 근데 제가 좀 방송을 늦게 시작해가지고. 3레벨인데 뭐 중간에 터지지 않으면 어떻게 뭐 무난하게 잘 넘어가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58원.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깎을 걸 그랬나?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현재로서 역시 제일 무난한 건 쿠팡맨 스완이 제일 좋은 걸로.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laughs> 제일 무난한 거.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이거 진짜 한 75%나 80%에서도 야, 이 블리자드 이 나쁜 자식들아 우리한테 왜 이래?
계속하세요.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100% 증가라는 정말 파격적인 페널티를 안겨줬네요.
무슨 일이죠?
진짜 블리자드는 스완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걸까?
예, 알았다고요.
아메리카 서버에서는 스완에 대한 평가가 높은 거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참
예, 대장님.
반해서
라자.
오묘하네요.
광물이 부족.
무인기 활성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야.
가자.
파견, 파견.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일단 하나만 쓱 빨아놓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거 약간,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약간 거시기하긴 하다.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최소 6마리는 끌고 와야지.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치즈러쉬 막는 것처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아, 치즈러쉬 막으려면 일꾼 다 빼야 되지. 너도 와. 응, 온 김에 너도 와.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
홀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딱이다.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수리해! 뭐야. 왜 이렇게 어그로가 안 터졌어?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한.
뭐지? 어그로가 왜, 얘 왜 공격을 안 하냐, 제대로? 오씨. 아, 억울해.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뭐지? 되게 어그로 어중뛰게 터졌는데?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무슨 일이죠?
절묘하게 억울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어나세요, 용사여. 확실히 좀 오래 걸리긴 하다, 하나는.
라켓 레이저 천동기를 작동시켜보자.
깜짝이야.
에이, 여기 먼저 깨워드리라. 저분이 우리 캐리해 주실 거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오케이, 여기도 끝났고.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됐고, 붙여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3번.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준비 완료.
행운을 빕니다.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아, 이거 할인 가격 얼마였지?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아무튼 졸라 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번째 2단계 업그레이드가 220원. 개꿀.
광물이 부족합니다.
댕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clears throat> 저거 한번 쓸 거니까.
자,
헐, 뭐야 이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후. 나 이거 잠시 캔슬. 아, 역시 저랑 생각하는 게 같으신 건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인구수 한번 보고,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여기도 이제 깔아야 됩니다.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아,
빨리 가.
완료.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지를 개시해.
건설로봇 준비.
불멸자 이런 걸 뚝 해야 돼. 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달았지? 오케이. 가스 배달은 끝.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조져, 이거 조져. 그 다음 남은 건 templar 정도겠는데? 싸다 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싸다 싸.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이.
가스를 이제 한참 땡겨야 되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하시고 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우. <laughs> 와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렇게 깔쌈할 줄이야. 해달은 대략 혼란스럽다.
골리앗 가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이씨, 이거 파워빌딩으로 땡겨.
아, 깜짝이야. 그렇게.
동시 타격.
무선 교신.
여기도 토케이드 한번 해볼까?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고위기사 집정관 파괴자 중재자. 아, 아니야. 파괴자 중재자면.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탱케이드. 아, 토케이드 해보자. 으이씨. 까짓 거.
통신 개시.
근데 이거
통신.
있지 않나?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다 까시다니. 너무 강력하세요, 선생님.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습관성 무리요.
문제 없습니다.
이히. 치명적인 어그로. 이히. <laughs> 치명적인 어그로. 이히. 이히. <laughs> 또 레이스에. 아니야. 아, 그래. 어차피 하나 더 뽑아야 되니까.
보급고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뽑고, 타격포 찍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씨. 아, 가스 개모자라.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덜 캤구나. 아, 여기 덜 캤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인다.
바이. 아, 괜히 썼다. 생각해보니까 괜히 썼다. 웨이브 올 때 써야 되는데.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큰일 났다. 잠깐만. 발등에 불 떨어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보급고는 이럴 때 막 모자라고 난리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아직 그거 없다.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왜 안 내려줘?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죽어라! 어우씨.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만있어봐. 저거 뽑으려면 이제 팩토리를 증축해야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는 팩토리를 증축해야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스타포트는 다 아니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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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아왔다.
딜이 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쿠팡맨 모드. 이걸 뒤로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매번 그렇지만 그래도 좋았어.
오호! 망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방업은 아직 안 해도 될 것 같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해주고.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사격포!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그나마 RS까지는 쿨감 디버프가 페널티가 안 걸려서 참 다행이네. 좋게 생각하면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끝내줘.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아이씨. 길막 개지네. 중앙선 돌아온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뭐지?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뭐지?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뭐지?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마스터는 사람을 강하게 하는군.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아, 가만있어. 나 굳이 일로 갈 필요 없잖아. 어차피 쿠팡맨 모드면 되지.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화면.
가스가 되게 애매하게 간당간당하네. 한번 거기서 좀 채워오고,
명령을 주십시오.
1번 부대 여기 묶고,
진정하시고.
부속 건물
인천 상륙작전은 페이크.
이거 뭐 비밀 작전입니까 이거?
낙하기를 보낼게. 저 안에 든 게 많을 거야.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이거 밴시 대공 절묘하게 안 되긴 하잖아. 아버지 자식아.
통신.
잠깐만! 피해. 이래라 골리앗! 이래라 골리앗! 오케이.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오케이. 이거 어디 있냐? 이거. 아. 길이 엇갈렸다.
골리앗 가도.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감염이 두 배면
그러니까
있습니다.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아니다. 혹시 모르니까 나 일로 가야지.
알겠다.
누군가는 후방을 봐줘야 돼
알렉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뭐야, 벌써 다 정리됐어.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역시 고인물. <laughs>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격폭 개꿀. <laughs> 상남자 매치업.
내 자랑스러운 작품.
와, 근데 개 아프다, 아프긴.
이거 뭐가 왔?
와, 정면 딜 받아내는 거 진짜 부담스럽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헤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
좀 어디가 안 돼, 얘들아! 터져 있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죽어버리죠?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스비다니야.
나 비다니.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
독특하긴 한데 어쨌든 좋은 팀.